반갑습니다. 일리의 연애학개론. 오늘은요, 어장관리를 당하는 그런 여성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요즘 들어서 이 어장관리를 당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근데 실제로 이제 상담을 해보면 자발적으로 어장관리, 어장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그러니까 어, 남자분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꼬시고 그 다음에 어정쩡하게 이렇게 계속 음, 이렇게 유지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어, 남자분들이 별뜻 없이 행동을 했는데 여자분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그 사람의 어장으로 들어가 버리는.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불확실한 연애가 어, 너무 많고요. 그리고 그거에 의해서 많은 여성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고 또, 어, 피해를 보고 계시는 그런 사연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어, 요 내용을 가지고, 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음, 시작해 볼까요? 자, 어장관리를 당하는 여자들의 특징. 첫 번째, 음, 연애 경험이 적다. 네, 이거는, 어, 그냥 숫자나 그 기간이 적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나이에 비해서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물세 살인데 남자친구 한 번 만나봤고 그 남자친구랑 육 개월 사귀었어요. 이게 문제가 아니라요. 어, 서른다섯 살인데 남자 두 번 만났어요. 근데 육 개월, 뭐 이 년 이래요. 이러면은 사실은, 어, 케이스가 많지 않죠. 그래서 사실은 남자들의 행동 패턴이라든지 이런 것을 읽기가 어렵죠. 음, 사랑이요. 사랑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통상. 음, 신의 사랑이 있죠. 종교적 사랑. 이거는 사실은 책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성경 보거나 아니면 부처님의 경전 뭐 이런 거 보면 알 수 있죠. 그런데 남녀의 사랑은요, 사실 실전이에요. 책 많이 본다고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이는 많은데 연애 경험이 없을 경우, 좀 적을 경우에는요, 실제로 음, 남자들의 어떤 행동 패턴이나 어떤 그 순간의 어떤 찰나의 어떤 그런 감정선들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싶어요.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어장관리를 당하시는 여성분들의, 어, 특징 첫 번째로는, 어, 연애 경험이 나이에 비해서 적다. 이해되셨죠? 자, 두 번째입니다. 음, 두 번째는요, 이런 여성분들은요, 감성보다는 이성을 중심으로 사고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떤 그 찰나의 어떤 교감, 아니면 찰나의 어떤 느껴졌던 그런, 어, 스파크를 이해를 못 하세요. 그리고 즉각적인 반응을 못 합니다. 그러니까, 어, 댁으로 돌아오신 다음에 밤새 고민을 하거나 아니면 뭐 블로그를 보거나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거나 이렇게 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타이밍은 지나갔죠. 그러면 이제 남자분이, 어, 연애의 감정이나 아니면 선의의 감정으로 이렇게 다가왔던 것이 오히려, 어, 오해나 상처가 돼서 이렇게 살짝 뒤로 물러나게 되죠. 그러면, 어, 연애할 수 있었던 관계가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그냥, 어, 지인의 관계 내지는 썸의 관계로 아니면 어장의 관계로 남게 되죠. 음, 아마, 어, 양쪽이 다 인간적인 호감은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장이라는 단어도, 어, 표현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이성주의자들, 이성을 중심으로 사고하려고 하는 여성분들은 이렇게, 어, 의외로 어장에, 어장관리에 빠지게 되는 상황들이 많이 노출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음, 세 번째는요. 음, 어, 자존심이 강한 분들이 의외로 어장에 많이 빠집니다. 네, 이거는요. 어, 우리 제가 상담하면서도 그런 분들 많이 봤어요. 어, 이 정도면 저 괜찮지 않아요? 뭐 이 정도면 외모도 직장도 학벌도 괜찮은데 저한테 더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러니까, 어, 나를 얻으려고 하면, 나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면 좀 더 적극적으로 해라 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음, 요즘 남자분들이 그렇게 무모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건강하고 스펙 좋고 아름다운 그런 여성분들이, 어, 의외로 이렇게, 어, 그 어장에 빠지는 그런 상황이 많이 노출이 됩니다. 음, 그래요. 그리고 또, 음, 이 연애에 있어서는 불확실성이 제일 나쁜데, 음, 이 자존심이 강한 여성분들은요, 그 불확실성을 깨는 그런 용기가 좀 적어요. 왜냐면 그 불확실성을 깨려고 하면은 사람이 조금 푼수가 되거나 아니면 뭔가 좀 모자른 듯한 정말 솔직한 행동들을 해야 되는데, 이 자존심이 강한 여성분들은 그러지 못하죠. 그래서 거의 대부분 어, 그 골드미스들, 올드미스들이 이런 자존심 강한 캐릭터에 많이 있고요. 그리고 어장관리도 많이 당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요. 음, 네 번째는요, 눈이 높아요. 네, 그래서 자기가, 어, 알 수 있는, 자기가 행동하는 버-, 바운더리 안에서 가장 멋진 남자를 하나 선택합니다.
네, 어, 이상형이죠, 결국엔. 그 이상형을 선택해 놓고 그 다음에 그 사람과의 어떤 그 관계를 계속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발적인 그의 어장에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실제로도. 음, 그래서 지인, 그러니까 그 남자는 아마 지인일 거예요, 그냥. 어, 아니, 귀여운 동생. 그런데 본인은 매번 거기에 의미를 두죠. 아, 그 오빠가 날 보고 웃었어. 그 오빠가 나한테 샌드위치를 줬어. 뭐, 그 오빠가 나한테 따로 카톡을 보내줬어. 뭐 이러면서 이제 계속 이 스토리텔링을 만들어 나가죠. 음, 이러면 사실은 이제, 어, 정상적인 연애가 어렵죠. 왜냐하면, 어, 자기 수준에서 만날 수 있는 보편적인 수준의 남자가 눈에 안 찹니다. 예, 왜냐하면 나의, 내가 만날 수 있는 스펙의 사이즈가 이만하다고 그러면 나의 그, 이 어장, 어장 관리를 하시는 이 친구의 한테 눈높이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내가 요 범위 안에서의 사람은 눈에 안 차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정말로 아무것도 되는 거 없이 그냥 시간을 정말, 어, 길게는 칠, 팔 년 이상을 그냥 소모해버리는, 네, 이런 그 피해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눈이 높은 건 나쁘지는 않은데 눈이 높은 걸 가지고 이렇게 어장으로 빠져버리는, 예, 이런 상황은 사실 좀 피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음, 눈이 높다면 눈이 높은 대로 그 사람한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나는 당신이 이상형인데 마음에 드는데 당신은 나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 그냥 아는 동생으로 아니면 직장 동료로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음, 저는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맞죠. 그죠? 음. 자, 그 다음엔요, 다섯 번째입니다. 음. 어, 어설프게 블로그, 어설프게 뭐를 자꾸 들으셔가지고, 음, 어설픈 밀당들을 자꾸 하십니다. 예. 근데 이게, 어, 밀당이라는 거 사실은 애교와 동반돼서 여자들의 가장 강력한 연애의 사랑의 무기가 되는데, 이거 어설프게 하면, 어, 박자도 안 맞고요. 그리고 그게 강도도 안 맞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냥 밀었는데 인격적으로 상처받는 경우도 생깁니다. 전 너무 많이 봤어요. 우리 여성분들이, 음, 그냥, 어, 살짝 민다라는 표현을 잘못 써가지고, 어, 말이 막 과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어, 뭐 너는 뭐 쓰레기야, 뭐 아니면 너 직장이 별로여서 난 네가 마음에 안 들어. 어, 넌 학벌이 별로잖아. 너 키가 작아. 뭐 이런 식으로, 어, 밀당을 해서 살짝 밀면 되는 일을 정말 벼락으로 확 밀어버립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떨어지고 나면 동동동동 거리죠.
네, 그래서, 음, 이렇게 어설픈 밀당녀들이 오히려 어장관리의 피해자가 되는 사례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자, 그래요. 음, 요즘들 불확실한 경제, 불확실한 사회 때문에 다들 연애, 결혼 힘들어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렇게 솔직한 자기 표현, 그리고 어떤 확실한 결정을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음, 본의 아니게 어장을 만들고 또 어장에 들어가서 피해를 받게 되는 그런 사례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 컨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래요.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일리의 연애학 개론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일리의 연애학 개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